앙구덕띠 앙따봉띠 앙 매일 저녁 여덟 시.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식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십구 랑깨워.
말해.
아니 요즘 왜, 왜 이렇게 안 와? 어? 시험이면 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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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이면 시험이면 다야? 시험.
야, 지금 시험인데도, 시험인데도 와주는 거 고맙게 생각해.
아, 아니 너 뭐야? 야, 너 뭐야? 손 뭐, 니 힘 발라놨어.
그냥 고맙, 고맙게 생각해야지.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멜리와 함께, 아 그만해라. 멜리와 함께 어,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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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요즘 할인이랑 하다 보니까 계속 뭐지 약간 천천히 하거든. 네가 있으니까 속도 조절이 힘들어. 아이 가만히 좀 있으라고.
오, 뒤질 뻔했다.
<laughs>
야, 뭐 온다.
그 다음에 입이 이상하고요. 이거 스킨을 받았는데 아 진짜 방해드네 진짜. 입이, 입이랑 어깨가 이상해요. 어때?
I'm so shrek.
아 진짜. 쟤는 말이 안 통합니다.
난, 나 노란색으로 살게.
오케이.
수고 비읍.
아!
수고 비읍.
아니 수고비오비 무슨 말이야?
수고 바이.
아 <laughs> 수고비. 너 또 친구들한테 들었지?
아니야, 이건, 이건 내가 그냥 생각난 거야, 방금.
내 생각난 거라고 네가 방금?
방금.
네?
야,
의미 없고요. 오늘 럭키블럭은 에메랄드 럭키블럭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없어? 아, 고도, 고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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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쫓아? 어? 어, 어, well, that's your problem. 어, 뭐 개가 같은 소리야? 오케이, 그냥 나갑니다.
와.
아, 지옥이다. 도망. 아, 오, 좋아.
야.
사과는 먹을까요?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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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레게.
야, 사과 먹기 불가능?
뭐야? 당연한 건, 당연한 걸 기본적인 상식을 물어보네, 이제.
아니, 불가능?
당연히 불가능이지.
야!
어이가 없네.
에메랄드 사과인데? <gasps> 뭐야 이거?
안 돼.
Only your use 뭐야? 뭐야 이거지? 뭐지?
포션 주는 건 다 안 된다며. 수은, 어, 뭐야? 오, 큰일 날 뻔했다.
뭐지 저거? 띠용 띠띠띠 띠. 예, 뭐 이상한 거, 뭐 에메랄드 블록 처음 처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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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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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떼떼레레레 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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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
좋았어. 따라란, 예. 어떻게 알아, 그 노래?
응? 나도 야, 내 내가 안 들어봤겠니? 어!
짜!
아!
짜! 죽을 뻔했어. <laughs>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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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짜 좀, 나 좀, 나 또.
땡. 예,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장난해.
아!
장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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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해.
야.
어, 뭐야, 여기.
아, 뭐야. 인터넷 켜졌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야, 안 돼!
아유, 불-, 어, 뭐야. 야, 누가 나 때린다.
뭐, 뭐. 어, 왜 여기 태어나?
야!
잠시만, 나 이상한 데 태어났어.
피해.
잠시만, 뒤로 갈게.
에이, 뭐야, 구름이네.
뭐지? 여기, 여기서 또 시작하죠? 좋아. 아, 애벌레. 오케이. 어, 나와, 나와. 와, 뭐야. 신전을 만들어놨네. 이거 황혼의 숲 모드에 나올, 나올 법한 그런 비주얼의 성인데?
어, 진짜다. 그 위, 위치성.
핫! 좋아.
위, 위, 위치?
하지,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어, 뭐야, 보스 파이트! 안 해요. 네, 저 엄청 셉니다. 저 체력 삼백 넘어요. 어, 삼백이십오. 저항도 갖고 있습니다. 못 이겨요, 못 이겨.
아, 뭐야. 아, 왜 지나가.
어? 뭐 특이한 물건 다 나오는데 딱히 쓸모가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래 몽낭.
뭐, 뭐, 먹을 거 다 들어있네. 아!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때림? 왜 때림?
기다려봐.
왜 때림? 왜 때림?
내가, 내가 이걸 줄게.
왜 때림?
아. 어?
어?
자?
왜 때림? 왜 때림? 왜 때림? 왜 때림?
내 맘, 내 맘, 내 맘, 내 맘, 내 맘, 내 맘.
왜 때림? 왜 때림? 니맘, 니맘, 니맘. 아, 예.
니 맘 맞냐?
야.
내 맘도 있다.
야. 아, 뭐야.
누가 일 등을 하냐, 지금. 지금부터 달려있다. 일단 황금사과 하나 먹자.
야! 뭐야? 야, 달려, 달려, 달려! 일단 좋아 보이는 물건이 있으므로 그냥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야, 그만 가라, 그만 가라, 그만 가라 했다.
아이씨, 달려.
안 돼! 아! 오, 잠시만.
아유, 불쌍해. 내가 레이스 발판 누르면 바로 시작인 거 알지?
이거 먹으면, 뭐야, 이거 뭐야, 빨라지는 거 아니었어? 방금 빨라지던데?
수, 비읍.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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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 돼. 안 돼. 안 돼.
티피 일, 이, 삼,
안 돼. 야, 벌써, 어, 뭐야.
사, 삼 초 더 세겠습니다.
어, 함정 보소. 어,
영, 땡.
아! 밟았어?
응. 안 떴어? 어, 어디였어? 나 안 보여. 어? 이게?
나쁜 자식. 바로 밟아버리다니. 아주 못된 자식이구만.
뭐가 센지 알려줘.
어?
웃긴 자식? 내가, 내가 웃겨.
<laughs> 못된 자식.
나 신속 뺐다.
안 물어봤다. 이게, 이거, 이게 더 좋겠죠? 아, 이게, 이게 더 좋네.
이게 아파? 아니면 이게 아파?
아니! 둘 다 아파!
아!
나 이메 세이브 안 했는데? 아, 거기? 아니! 어, 스폰 포인트 하지도 않고 그렇게, 어? 하면 어떡해요. 에, 진짜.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진짜. 뭐 좋은 게 딱히 없네.
빨리, 빨리 좀 합시다.
<laughs> 기다려.
이 민폐, 민폐, 민폐남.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준비 에메랄드 블럭 다 캐고 레이스 마치고 저는 레이스에 졌지만 이제 피브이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브이피 현장으로.
피식,
좋아.
피식, 피식, 피식.
뭐지 이거?
푸슥, 푸슥, 푸슥.
바다의 행운이 뭐야? 신? 신이야? 신? 신 같은? 바라가 오고. 음. 그래도 이게 공격 제일 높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레디 스타트. 반칙. 아!
아프지? 아프지?
아! 애매해. 너무 아파. 아, 잠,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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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니, 잠시만 했다, 나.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나, 나, 그, 배고픔, 배고픔. 십 초만 줘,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아, 그래?
어, <laughs> 무빙 쩔었구요! 아, 예!
괜히 봐줬어.
봐준 게 아니지! 배고픔 산다 했잖아.
에휴, 저 핑계죠, 여러분.
아.
왜냐? 고기를 철저하게 준비를 안 했어요.
네, 그래서 내가 무빙은 한몫 했지 않았냐? 마인크래프트? 어?
오늘도 졌네요.
근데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솔직히 진짜 배고픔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어, 어...
그럼 이제 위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하시고 스타트. 좋아.
다 블럭, 다 블럭, 다 블럭. 이건 구라.
아, 그래, 괜찮아.
기본 럭키블럭이야.
디씨이 있었다. 아, 삼십, 삼십, 칠십, 구십, 이십, 육십, 팔십, 삼십, 구십, 삼십.
어, 블럭, 블럭, 블럭 네 개.
조용히 해. 시끄러워. 야! 거기 너! 거기 너!
야, 기본 럭키블럭 세 개나 나왔다.
어, 뽑았지. 아, 아, 장난, 장난, 아, 아, 아이고, 아이, 별로, 광물 좀 별로 안, 안 나왔네.
아니, 이거 삼십이 개를 좀 바꿔놓으라고.
찌!
기다려봐, 타임.
찌! 찌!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행운도 조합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조합법 타임, 조합 시간 다 가졌고요. 저는 어, 백짜리가 일곱 개고요. 그 다음 칠십 개 하나, 그 다음에 삼십, 이십오짜리 하나입니다. 멜리님은요? 네, 안 궁금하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궁금해, 궁금해. 제발 궁금해, 알려줘.
안 해줄 거야?
아, 알려주지 마. 안 궁금해.
음.
안 궁금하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뭐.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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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그만. 예, 케이씨. 음. 어, 어, 니다, 니다. 딱충이. 번데기. 알았어, 알았어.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 아, 지저분해지잖아. 오!
그게 누구 때문이야?
에버라스다. 나이스.
야, 더러운 놈이 쫓아오네.
아, 플레이버.
거대 코뿔이.
아, 너 목소리 작아.
아, 오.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왜 저러, 뭐, 기억의 조각 쓸게, 수고 비읍.
안, 어? 기억의 조각? 그게 뭐야?
기, 기, 기억의 조각.
어, 에이치비 관련된 거 안 쓰기로 하지 않았나요?
몰라, 난 기억이 안 나네.
아, 조용히 해. 난 기억나.
야, 부스터가 좀 큰 거 같아. 그치?
뭐라고?
부스터가 좀 큰 거 같아.
뭐라고? <laughs> 아니, 왜 저래? 오, 나이스! 나이스! 황금사과 나왔고요. 나이스! 끝났네. 난 올백이네. 나는 올백이네.
야, 야, 쫓아오지 마.
아니, 그렇다고 나한테 보내? 지금? 아, 저 헷갈려. 얘 저거 안 치워?
야, 기본 럭키블럭 이거 나왔어. 대단한 거 아닙니까, 형님?
야, 얘 치워! 얘 치우라고!
아니, 기본 럭키블럭 이거 나,
어디? 어? 레쿠죠?
기본 럭키블럭 이거 나온 거 처음이야. 태어나서 저 한 번도 없어.
아니, <laughs> 그 마석을 몇 개 쓰는 거야? 아, 헷갈려. 잠시만요. 나 우유, 우유 좀 먹고 갈게. 포화 때문에.
어? 왜 안 잡히지? 나 레쿠자가 안 잡혔어.
어? 내가 잡았네.
진짜? 소환해봐. 구라치지 마.
아, 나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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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아니, 준다고, 일로, 일로, 일로. 아니, 무심코 이렇게 한 거잖아. 영자에서 레쿠저가 나온다고? 말이 안 되네. 아, 뭐.
좋아. 여기서 스킬까지 영린이 있으면
<laughs> 왜 저래? 좋았어, 넌 끝났다. 이야, 올백이고, 야!
아, 야.
내게 노란색 럭키블럭 백짜리가 있다.
어, 예. 오물폭탄. 아!
내게 럭키블럭 백짜리 럭키블럭 있다. 갖고 싶은 사람 없느냐?
저요.
가지거라.
마이너스 같은 거 아니겠지?
과연.
티, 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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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줘도 보래. 아, 깜깜이. 얘 다이아 주는데. 이 천천히 좀 하세요.
아, 대만.
아, 여기서 하지 말라고. 여기서 또 터지면 어쩌려고 그러냐고.
어? 그거다! 전설.
뭔 전설이야.
야도란들의 왕. 야도킹 잡아야지.
어니붕이다. 마라와. 뭐 똑같은데? 인정?
내가 더 똑같겠다.
아.
어, 맨.
<laughs> 오!
아, 아니, 진짜. 내 아까운 백짜리 하나 깼는데 여기서 신전이 나오는 게 말이 되냐.
아. 뭐야? 아, 중복, 안 중복디. 안 중복디.
빨시몸.
안 중복디. 중복은 안 되죠.
방해하지 마세요.
방해 안 했어요. 아, 니들은. 어? 예, 보송송이.
마이너스 칠십. 뭐야 저거?
영짜리. 불의 돌.
플러스, 플러스 백짜리 끕니다, 여러분. 아, 비켜.
에, 뭐?
플러스 백짜리.
와우, 고스트. 팬텀이네.
엔간해?
너 팬, 너 팬텀 좋아하잖아.
뚜꾸리.
어! 야, 잡아, 얘. 아하하, 안 돼! 아니, 잡으라니까 왜 부셔? 때려잡냐고, 왜. 아! 아니, 잡으라니까 때려잡네.
아, 내 아까운 백. 내 아까운 백. 내 아까운 마지막 백. 와, 진짜 완전 멍멍이 나왔네, 멍멍이.
아. 어? 철각참이다. 철각참 뭐, 쓸 때도 있긴 하니까.
아, 다 기본.
어?
오, 뭐야?
몇 짜리 깠어?
자, 따따라따라따.
아니, 몇 짜리?
뭐야, 백인, 백인지 사십짜리인지. 사십짜리 같거든?
어, 진짜? 아니, 너는 뭐냐고.
전설 세 마리. 다 닦였다.
아! 백 짜리인데, 이제.
마지막 하나.
아, 고르고. 아, 백 짜리인데.
아, 지러워.
아, 번치코. 괜찮은데, 백 짜리에서 나온 건 좀 그러지 않냐? 아, 백 짜리인데! 아, 백 짜리인데! 아, 뭐야.
백짜리에서 왜 그래?
몰라.
백짜리에서 어떻게 나오냐? 아니, 근데 백짜리 백이 아니구나. 몇이냐? 이십이네.
<laughs> 아니! 뭐하냐고! 아니, 뭐냐고! 아니.
또, <laughs> 따따라따.
아, 와, 그나마 다행이다.
미친 거 아니야?
안 돼! 싸우지 마! 뭐야. 에버라스 어디 있어? 여기 있네. 마기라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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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 내 말에 여기 진다.
아, 백 짜리 마지막. 아, 망했어. 전설 한 마리도 안 나왔어.
아니, 멍청이.
와, 진짜 다 나왔잖아. 그치, 전설. 나올 거. 삼, 레쿠자, 그란돈, 가이오가 다 나왔네?
가이오가, 후자, 뮤츠.
와! 미쳐. 야, 레쿠자 왜 이렇게 커?
얘, 얘는 좀 성장을 많이 했어. 급속 성장기.
아니, 사기치지 마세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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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아, 저게 피브이피 지고도 이긴다는 말이죠. 어. 그러면 이제 경험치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레벨업 씩씩 다 시켰고요. 상대는 너무 막강한 막, 에, 막강한 레쿠자 그란돈, 그란돈 있었나?
막강하니. 아니, 없었어.
아, 그란돈 없었어? 알아! <laughs> 누구지? 가요가, 레쿠자, 뮤츠. 저는 다 육십짜리.
뮤츠가 좀 약하네.
그렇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그럼 준비하시고!
여기,
하나, 둘, 셋!
쓰리. 아, 좀.
수락!
수락해.
수락했어!
내가 아니, 이안. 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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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만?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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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내가,
음, 브레이드버드!
분명히 내가 유리한 걸로 아는데.
아, 니가, 어? 상성 알아야죠. 아!
뒤지게 패버리기.
아, 뭐야! 효과 별로네? 아! 뭐지?
맞네.
쟤 바위라, 바위라 쎄, 격투에 약하지 않나?
내 말이 맞았어.
아, 격, 비행, 비행?
아니야, 바위가 더 세.
아, 그래. 아, 이걸 때렸어야 됐네.
아니, 아니, 수고, 수고, 수고 비읍.
어? 빗, 빗나갔네?
어, 뭐야? 어?
나이다! 나이다!
음.
바꾸세요. 거대 코풀이 아웃!
안녕.
아, 진짜. 설마 저랬나 했는데. 음.
바꾸겠지. 상식 있으면 바꾸겠지.
아, 물에, 물에는, 잠시만. 물에는 풀이나 뭐 그런 걸 꺼내야 되는데.
비 내리는 너.
잠시만. 가요가. <laughs> 아, 시끄러. 가요가 뭐였지? 물, 물이잖아.
와, 지금 검색하네, 인터넷에.
어, 당연하지. <laughs> 이제, 야, 솔직히 줘야지. 어?
와, 진짜 인, 인성.
어, 줘야지. 아, 몰라. 나 안 봤어. 안 봤어. 몰라. 아, 그냥.
나 봤죠, 봤죠, 봤죠.
안 봤거든? 안 봤어.
거짓말쟁이.
진짜 안 봤어. 몰라.
아, 저.
되게 복잡하거든? 보기 힘들거든?
그, 그 거짓말쟁이. 그, 그, 그 거짓말쟁이.
아, 안 봤다 했지? 뭐지?
그, 그, 그 거짓말쟁이. 그, 그, 그 거짓말쟁이.
효과가 좋다고? 이거 오류 아니야? 바위, 바위에도 악이잖아.
응, 바보네.
아니, 아니, 말이 안 돼. 바위에도 악인데 왜 물에 약해?
네, 좀 센가 보지. 난 비행.
아니야, 근데 효과가 굉장히 셌다고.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예. 아. 에에에. 안 돼! 안 돼!
아, 안녕.
아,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잠시만. 니 역린 썼지? 아, 잠시만. 역린? 역린?
아, 영이 괜히 있었다.
아니야, 역린이면은 내가 계속 맞아, 계속 맞아야 되잖아. 맞아, 아니야.
응.
계속 맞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레쿠자. 레쿠자.
아, 저, 검색하는 거 봐라.
<laughs> 검색 안 했, 검색 안 했어. 검색 진짜 안 했어.
아, 거짓말, 제 거짓말쟁이.
그래, 땅, 땅, 땅 타입. 아, 어떻게 때려요? 용은 용으로 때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음이랑? 나 없는데? 어쩔 수 없다.
아, 저 거짓말쟁이.
아!
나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죽어?
역린은 여러 번 때려. 세 번 때려, 세 번. 그 난동부리기랑 똑같아.
그럼 계속, 계속 뒤지게 맞으면 되네.
용의 난동부리기야, 용의 난동부리기. 제발. 하지만 혼란이 오지, 쓰면은.
응, 난 상식, 상식 있어.
예. 아, 제발.
잘 가. 한 방에 죽어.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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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땅 바위였지? 음. 도망쳐! 아, 야, 이거 솔직히 깡템으로 날 잡네, 그냥. 어, 어떻게 안 되잖아.
<laughs>
아, 망했다.
안녕.
<laughs> 야, 가만히.
아, 뭐야. 불쌍해. 아이, 내 이걸 좀 때려줘. 제발 나 때려줘.
아, <laughs> 아니, 뭐야, 변태야?
아! 좋아.
에, 에, 아, 나 내가
짤! <laughs> 짤!
아.
죽어! 번치코다. 잡았다.
얘 스킬이 없어. 공격할 수 있는 스킬이.
아, 그래? 나이스네. 빨리 빨리.
빨리 해.
나 했어.
나도 했어.
지금 네가 바꿔야 돼.
나 안 죽었어.
니, 어, 너 죽었는데?
죽었다고?
빨리 오세요.
와, 나 포켓몬 한, 한, 포켓몬 한 마리, 한 마리 다 안 죽었잖아.
빨리 오세요. 뭐, 피, 뭐야, 일 남았어?
아, 이거, 이거 소환하면 안 되겠다.
아! 으씨. 빨리. 깽가! 깽가는 악타임. 악인가? 악 고스트로 알고 있는데.
날 죽여주이소.
아, 뭐야! 효과가 없다고?
아, 때릴 수 없어.
아, 유령이라 그러구나. 아, 고스트라, 공, 고스트라 안 먹히는구나, 격투 타입이.
아, 때려줘, 제발.
짠!
아, 드디어, 드디어 죽었다. 내 소원이 이루어졌다.
메타그로스?
한 방에 줄게. 수고, 수고, 바이. 오!
짠! 이, 역사를 쓰겠다, 나. <laughs> 역사를 쓰겠다. 역사를. 아!
<laughs>
<laughs> 아! 안 돼.
이제 안 맞을게. 맞을 수가 없다.
도박을 해야 된다. 불때문자!
아, 진짜 못해.
아! 야, 안 돼!
야, 못해, 야, 못해.
가지마! 역시 운빨 게임. <laughs> 아, 쏘지마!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아, 포켓몬 럭키블럭 헝거게임, 아, 포켓몬 럭키블럭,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영사도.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솔직히 전설 세 마리라, 네, 잘했, 잘했죠. 어, 상성도 좀 잘 맞췄고. <laughs> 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잠깐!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랑모띠, 구독 디다 봉띠. 오.